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봄맞이 청소 루틴을 가져와 봤는데요. 이게 좀 더 낫죠? 그냥 제 식대로 할게요. 이제 3월이잖아요. 봄이에요, 봄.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하는 청소 루틴 가져와 봤는데 뭐 별건 없어요. 그럼 레고! 먼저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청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베개 커버를 세탁하려고 빼고 있네요. 베개는 매일 베고 자잖아요. 매일 머리에 닿는 거니까 자주 세탁해주면 좋겠죠? 커버는 세탁망에 넣어서 빨아줍니다. 이제 청소기 밀기 전에 먼지 먼저 닦아줘야겠죠? <laughs> 잘 닦네. <laughs> 그 다음에 청소기 밀어주고요. 물걸레도 해줍니다. 저는 사실 이 물걸레가 너무 느려서 답답하거든요. 근데 남편은 되게 편하게 잘하더라고요. 역시 아이. 다음은 발매트 커버 갈아줍니다. 이거 진짜 잘 더러워져요. 저는 발등까지 닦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규조토 이렇게 저렇게 흐물흐물거리는 거 저거 쓰거든요. 좋은 듯. 수세미도 갈아줍니다. 그리고 핸드타올도 갈아주고 행주도 바꿔줍니다. 다음은 화장실 청소. 저는 뿌려 쓰는 락스와 세제 그거 쓰는데 그냥 한 30분 뒀다가 저렇게 물로 헹궈주면 깨끗해져요. 물때 좀 낀 데는 솔로 쓱쓱 해주면 금방 없어져요. 이제 한 달에 한 번 하는 청소 보여드릴 건데요. 이불 빨래 해야겠죠? 원래는 이불을 그냥 돌돌 말아가지고 세탁기에 넣는데 저렇게 지그재그로 접어서 넣어야지 물이랑 세제가 잘 스며들어서 세탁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접습니다.
이불도 역시 세탁망에 씌워서 세탁해줍니다. 다음엔 건조기 먼지 닦아줄 건데요. 이 고무 패킹에 먼지가 은근히 많거든요. 그래서 청소포 같은 걸로 먼지 꼭 닦아주세요. 그리고 건조기 필터 빼고 그 안쪽도 닦아줍니다. 깨끗하네. 이건 너무 더러워. 이거 수건 한 번이랑 옷 몇 개 한 거거든요. 제가 건조기 할 때마다 닦긴 하는데 저봐 저봐 재채기 하는 거 봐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놔뒀거든요. 이건 겉에 필터. 이건 다음 날인데 필터 마르면 그때 넣어주면 돼요. 아니죠? 네, 맞아요. 그다음에 이제 건조기 통살균 해야겠죠? 세탁기도 세탁조 클리너 넣어서 통살균을 해줍니다. 다음은 청소기. 청소기 안에 있는 먼지통 먼저 비워줄게요. 볼 때마다 신기. 청소기 필터 청소해줘야겠죠? 뭐 이렇게 필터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일단 롤에 있는 먼지. 총 필터가 두 개인데 여기 안에 하나 있거든요. 저 안에 보세요. 안에. 하얘 하얘. 그리고 여기에 있죠. 씻어주면 돼요. 마지막 가전 스타일러. 스타일러 밑에 먼지 청소포로 닦아주고요. 여기 향기 시트 있거든요. 이것도 갈아줍니다. 꼭 저렇게 한 번에 안 들어가죠? 대체 왜 그럴까요? 그리고 웃긴 게 이제 시트 넣으려고 가운데 보관함 열었는데 먼지 닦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 왜 이때까지 못 봤지? 이제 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필터. 그냥 봐도 더럽죠? 와, 이게 옷에 먼지가 얼마나 많다는 얘기일까요? 닦잖아요? 필터 아래에도 약간 노란 때 같은 게 있어서 물티슈로 닦아줄게요. 또 저래. <laughs> 진짜 왜 저래? 이제 창문 닦을 거예요. 창문 진짜 엄청 더럽죠? 얼마 전에 비 와가지고 더 더러워요. 이거 저 자취할 때 친구들이랑 같이 산 거거든요. 저렇게 창틀에 끼워가지고 수동으로 하는 건데 저게 은근히 재밌어요. <laughs> 그리고 물만 묻혀서 하는데도 꽤 잘 닦여. 그래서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요즘에 자동도 나왔던데 한번 사봐. 이거 봐요. 너무 깨끗하죠? 개안돼, 개안. 다음엔 싱크대 청소. 여기 안에 더럽죠? 뜨거운 물 부어주고요. 과탄산 소다 와구 뿌려줍니다. 저 구멍 안에도 뿌려주고. 그리고 이거 작업하실 때 꼭 환기해줘야 돼요. 마스크도 쓰고. 위에 한 번 더 과탄산소다 뿌리고 뜨거운 물 뿌리고 비닐봉지로 저렇게 막아줘요. 그리고 옆에 또 연기가 나오거든요. 저기도 막아줘요. 한 30분 정도 놔두시면 돼요. 그리고 헹궈주면 됩니다. 가스레인지 닦아줄 건데요. 제가 쿼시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인스타에 엄청 뜨죠? <laughs> 써볼게요. 오, 깨끗하네. 그다음에 위에 있는 것들 씻어주고 다시 제자리로. 렌지 닦고 이제 뭐 해야겠어요? 후드도 닦아줘야겠죠? 너무 더럽죠?
후드도 뜨거운 물에 적셔준 다음에 과탄산소다를 와구와구 뿌리고 저는 저렇게 비닐백에 넣어서 뜨거운 물을 다시 넣거든요. 두 개 같이 넣어서 과탄산소다 더 뿌리고 물 붓고 저렇게 30분 있어줍니다. 하얘짐. 전자레인지도 아마 닦아야 될걸요? <laughs> 저거 빼주고 이번에도 커쉬로 닦아줄게요. 이제 힘 좀 안 드는 거. 필터 갈게요. <laughs> 필터, 이게 또 필터네. <laughs> 세면대랑 샤워기 그리고 싱크대에 있는 거 갈 건데 저는 3개월? 2, 3개월 주기로 바꾸는 것 같아요. 저렇게 돌리면은 필터가 나오거든요. 이게 쓴 필터, 이게 새 필터. 좀 차이가 보이시죠? 저는 바디럽 퓨어썸 필터 씁니다. 매직 스펀지로 한번 닦아줍니다. 다시 조립해서 끼우면 네, 물이 새죠? <laughs> 다시 끼우면 네, 잘 나와요. 다음은 샤워기. 샤워기 헤드 빼주고 제가 신혼여행 갔을 때 급하게 필터를 사느라 어디 거지? 쿠팡에서 샀는데 퓨어썸 거에는 저 플라스틱 없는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건 새는 데 없이 잘 꼈네요. 마지막 필터, 싱크대 필터, 헤드 빼주고 필터 갈아주고 다시 끼면 끝이 아니라 저기도 스펀지로 좀 닦아줄게요. <laughs> 그리고 사실상 청소는 끝났는데 이제 봄맞이 기념으로 <laughs> 정리를 좀 해볼까 해요. 여기 화장대 수납인데 정말 엉망진창이죠? 정리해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것들을 왼쪽에 좀 옮겨주고 다이소에서 칸막이 수납함을 사가지고 정리해줬어요. 그나마 좀 깔끔하죠? 그리고 여기 주방 수납인데 진짜 뭐가 계속 쌓여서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정말 미치겠어. 그래가지고 저렇게 정리대, 거치대를 사가지고 꺼내기 쉽게 해줬고 이 싱크대 밑에도 선반 사가지고 대충 정리해줬어요. 깔끔하진 않죠? <laughs> 그릇은 세워둘 수가 없어서 밑에 거 꺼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선반 사서 꺼내기 쉽게 해줬어요. 물론 깔끔하지 않아요. 그리고 진짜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냉장고 <laughs> 정리해야 되거든요. 이거 가끔 안 하면 정말 미쳐요. 지금 봐요. 완전 아수라장이에요. 어쩜 좋아요. 이거 정리 한번 해볼게요. <laughs> 저 봐요. <laughs> 머리 쥐어뜯는 거 봐. <laughs> 와, 산더미다, 산더미. 일단 저기 닦고 실리쿡에서 냉장고 정리 트레이를 샀거든요. 그걸로 정리해줄게요. 저 때 무슨 생각했냐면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두자. <laughs> 근데 결국은 몇 번을 뺐다 넣었다 했어요. 이게 전, 이게 후. <laughs> 그나마 낫나요? 저희 집 냉동고에는 사실 뭐가 별로 없었어가지고 여기는 그냥 음식별로 정리만 해줬어요.
달기 달고 달기 달고 달기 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